롯데월드타워가 도심 속에서 즐기는 여름휴가 써머레스트 이공이이를 진행합니다. 멀리 떠나지 않아도 휴가를 즐길 수 있도록 타워 꼭대기층에 항공기를 테마로 한 랜턴 비박존을 마련하고 초고층에서 하룻밤을 보내는 이색 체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인데요. 이벤트는 탑승권 형태의 티켓을 제공하고 랜턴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에 승무원 복장의 진행요원이 동승하는 식으로 꾸며질 예정. 해먹, 은하수 조명 등이 설치된 퍼스트 클래스 공간도 마련돼 이곳에서 치치말 한 팀을 뽑는 이벤트도 진행된다고 하네요. 밤에는 서울 야경을 보며 유성우를 관측하는 별자리 스토리텔링과 다음날 아침에는 일출을 감상한 후 요가 클래스 써머레스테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비오는 숲속에 온 듯한 분위기를 연출한 비멍존에서는 타워 앞 미디어큐브에 비 내리는 영상이 송출되고 잔디밭 위에 펼쳐진 써머레스트존에서는 피크닉을 위한 돗자리와 바구니를 대여해주며 저녁에는 버스킹 공연도 진행될 계획입니다. 참가 신청은 롯데월드타워 인스타그램 계정을 참고해보세요.